스콜라와 함께듣는성경 티모테오에게 보낸 첫째 서간. 과부들에 관한 지침. 무의탁 과부들을 존대하십시오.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으면 그들은 먼저 자기 가정에 헌신하고 어버이에게 보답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느님 마음에 드는 일입니다. 무의탁 과부, 곧 의지할 데 없이 홀로 된 여자는 하느님께 희망을 걸고 밤낮으로 끊임없이 간구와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나 자기 욕심대로 사는 과부는 살아있어도 죽은 몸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타일러 그들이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어떤 사람이 자기 친척, 특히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그는 믿음을 저버린 자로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나쁩니다. 과부 명단에 오를 수 있는 이는 예순 살 이상으로 한 남편의 충실한 아내였고 선행으로 좋은 평판을 받는 여자여야 합니다. 자녀들을 잘 길러내고 나그네를 후대하고 성도들의 발을 씻어주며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도와주고 온갖 선행에 몸을 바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젊은 과부는 제외하십시오. 정욕에 겨워 그리스도에게서 멀어지면 혼인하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처음에 서약을 깨트린 것이 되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게다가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며 빈둥거리는 버릇을 익힐 것입니다. 빈둥거릴 뿐만 아니라 해서는 안 될 말을 하며 수다나 떨고 남의 일에 참견이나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젊은 과부들이 재혼하여 자녀를 낳고 집안을 꾸려나가 적대자에게 우리를 헐뜯는 기회를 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실 어떤 젊은 과부들은 이미 돌아서서 사탄을 따르고 있습니다. 어떤 여신자의 집안에 과부들이 있으면 그 여자가 그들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교회가 무의탁 과부들을 도울 수 있도록 교회에는 짐을 지우지 말아야 합니다.